안녕하세요. 엑스퍼트 유학이민입니다. 엑스퍼트 유학이민은 호주 전역에 열일곱 개 지사를 보유하고 있는 호주 최대 규모 유학이민 회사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꾸준히 문의량이 많은 호주 미용사, 헤어드레서 직업군으로 영주권 취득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헤어드레서가 하는 일은 모두 다 아시다시피 고객의 머리를 커팅하고 스타일링하고 염색, 펌을 하는 일을 뜻하는데요. 고객의 두피와 모발 상태도 관리해주는 직종입니다. 헤어드레서 같은 경우는 호주에서 많은 수요가 있는 직종이고 특히 시드니, 멜버른 같은 대도시뿐만 아니라 지방 지역에도 많은 일자리를 제공하는 직종입니다. 주요 업무는 화면에서 보이는 것처럼 헤어 케어나 스타일링, 그리고 염색, 펌, 특히 호주에서는 braid나 dreadlock 같은 다양한 스타일을 하기도 하고 청소라든지 예약 관리, 결제 업무, 이 모든 업무를 담당하는 직업입니다. 호주에선 특히 가발이나 hairpiece도 인기가 많은데요. 그런 부분들도 세척이나 염색, 커팅, 스타일링까지 할 수 있어야 합니다. 호주에서 헤어드레서의 여성 종사자 비율과 연봉을 한번 봐볼게요. 여성 종사자는 칠십구 퍼센트로 굉장히 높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주급도 주당 평균 천백이십일 불로 나오는데요. 주천 불 이상 벌 수 있는 고소득 직업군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역별 구인 현황을 보면 시드니가 삼십이 점 일 퍼센트로 가장 높고 그 다음은 브리즈번이 있는 퀸즐랜드가 가장 높습니다. 이십삼 점 육 퍼센트로 높고 아무래도 멜버른에 있는 빅토리아보다 면적이 넓기 때문에 그런 걸로 보이는데요. 멜버른은 그 다음으로 이십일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호주에서 헤어드레서로 영주권을 대체 어떻게 신청하면 될까요? 헤어드레서는 이천이십사 년 취업비자 티에스에스가 SID 비자로 변경되면서 헤어드레서 직종이 SID 비자 신청 가능 직종으로 포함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존보다 더 가능성이 열렸다고 볼 수 있는데요. 헤어드레서의 직업 코드와 기술 수준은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나와 있습니다. 특화 직종으로는 바버, 이발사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 헤어드레서로 영주권을 따는 루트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볼게요. 헤어드레서 직종의 경우 호주에서 학업을 하고 난 후에 졸업생 비자가 나오는 과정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교를 졸업한 이후에 추가로 받을 비자가 없습니다. 따라서 오래 호주에 체류를 하고 싶다면 Certificate 쓰리 과정 이후에 포나 혹은 Diploma, Advanced Diploma까지 과정을 길게 듣는 방법이 있습니다. 호주 학교를 졸업한 후에 취업비자 신청 후 이엔에스 비자로 가는 루트가 가장 미용사로서 많이 가는 루트인데요. 취업비자 신청 조건부터 먼저 알아볼게요. 취업비자 신청 조건으로는 최소 Certificate 쓰리 과정을 졸업하고 일 년 풀타임 경력 혹은 파트타임 이 년 경력이 있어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일 년 풀타임 경력은 학업 중에 채울 수 없기 때문에 파트타임 이 년 경력이 일 년 경력으로 동일하게 봐준다는 점인데요. 그런데 졸업생 비자가 나오지 않는 헤어드레서 과정을 수료한 후 어떻게 일 년 풀타임 혹은 이 년 파트타임 경력을 쌓을 수 있을까요?
그 방법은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만약 워킹홀리데이를 사용한 적이 없고 신청할 수 있는 나이라면 Certificate 쓰리와 포 그리고 Diploma 과정을 패키지로 하면 이 년 과정이 됩니다. Certificate 쓰리 과정을 졸업하고 남은 총 일 년의 학업 기간 동안 파트타임 경력을 쌓고 워킹홀리데이로 풀타임 육 개월 경력을 쌓게 되면 일 년 풀타임 경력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 워킹홀리데이를 신청할 수 있는 나이에 해당되는 학생분이라면 비자를 좀 아껴두시는 거로 권장드립니다. 두 번째로 Diploma 졸업 후에 Advanced Diploma 과정으로 일 년 학생 비자를 추가로 받아서 일 년의 파트타임 경력을 추가로 쌓는 방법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Diploma를 졸업하고 사공칠 트레이닝 비자를 받아 추가로 경력을 쌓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는 호주에서 높은 수요를 보이고 있는 헤어드레서, 미용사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엑스퍼트 유학 이민에서는 학생분들의 상황에 맞는 맞춤형 영주권 루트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학교 선택부터 학비 리스트, 그리고 입학 지원부터 보험 대행, 그리고 학생 비자 대행까지 모두 무료로 컨설팅 해드리고 있으니 호주 전문 미용 기술을 배워 영주권에 도전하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